안녕하세요. 네일리스트 조아라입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매년 네일 대회를 출전을 하고 있는데, 어, 작년에는 제가 오월 달에 중국 대회에 나갔고, 그리고 칠월 달에 일본 대회에 나갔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 한국 대회를 나갔어요. 어, 그렇게 활발하게 대회를 나갔다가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대회들이 많이 중지도 되고 그러면서 대회를 못 나가고 있었거든요. 어, 그랬는데 이제 십일월 달에 일본에서 대회를 한다 그래갖고 제가 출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본 대회를 지금 어떻게 가? 라고 <laughs> 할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다들 집합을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이번에 온라인 콘테스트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일본을 가서 대회를 출전했었지만 오히려 비용도 적게 들고, 그리고 모델을 이렇게 데려가야 된다든가 뭐 그런 부담이 없이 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제 출전을 하고, 그리고 대회 준비하는 모습을 어, 오늘부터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대회 참가하는 사이트인데 보시면은 원래 시월 십구일부터 대회를 이제 접수를 받았었어요. 그랬는데 십구일 날 열 시부터 대회 접수를 했었는데 한 열두 시쯤 됐는데 마감이 됐었거든요. 요 프로페셔널 부분 요거 마감이 됐었고, 프렌치 데뷔도 마감이 됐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근데 이제 오늘 아침 열 시부터 다시 접수를 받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또 다 마감이 됐습니다. 예. 일본의 네일리스트들은 대회를 정말 열심히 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대회를 나가게 된 거는 이천십오 년도가 처음인데, 제가 네일을 오래 했는데 대회를 나간 거는 좀 늦게 대회를 나가게 됐죠. 어, 그 이유가 여번, 여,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지만 저는 모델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회 당일날 이제 모델이 트러블이 생겨갖고 대회를 하는데 지장이 생긴다던가 그런 일이 많았어가지고 대회를 나가는 걸 굉장히 두려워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네일 자격증, 예, 일 회 때 저는 땄지만 이제 그때 제가 세미나를 한번 갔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대회를 한번 나가보시는 건 어떠세요? 잘하시는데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갖고 제 실력을 한번 약간 검증을 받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대회를 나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되게 그때 감사하게도 처음 나간 대회에서 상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밌죠. 그래갖고 여러 번 나가면서 뭐랄까 의욕이 막 굉장히 앞서고 트로피에 대한 욕심 때문에 막 열심히 다니고 그랬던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대회를 나간 지 오 년 차잖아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물론 대회를 나가고 결과가 좋으면 진짜 좋아요. 그렇고 이제 뭐 석연치 않은 결과 같은 거를 겪었을 때는 뭐 억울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 확실한 거는 대회를 제가 준비를 하게 되면 연습을 하잖아요. 연습을 하게 되면은 확실히 실력이 늘어요. 실력이 느는 게 정말 이렇게 느낌이 오거든요. 보통 사람이 이제 하던 일을 계속 하다 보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권태기에 빠질 수도 있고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대회 같은 데를 나가게 되면서 새로운 목표가 생기거나 그러면 이제 막 열심히 이제 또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실력이 늘고 그러면서 고객님들한테 당당해질 수 있는, 예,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대회에 출전하는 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시간도 진짜 많이 들고요. 돈도 많이 들고요. 힘들어요. 힘든데 어, 그거를 이제 꾸준히 함으로써 내가 손님들한테 돈을 받고 시술을 하는, 기술을 제공을 하는 사람으로서 항상 그 기술의 수준을 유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유지를 하다 못해 또 기술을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대회들이 많이 이제 취소가 되고 그러면서 제가 나갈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일본에서지만 이제 온라인 콘테스트가 있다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나가보려고 하고, 대회를 제가 그동안 나갈 때는 현장에서 대회를 나가고 이럴 때는 막 긴장도 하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신경 쓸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뭐 브이로그 같은 걸 찍을 정신이 없죠. 그래서 이번에는 온라인 콘테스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이제 대회, 대회까지 한 달 조금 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어떤 연습을 했는지, 예, 그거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찍을 생각을 했고요. 대회 결과에 상관이 없이 제가 연습을 열심히 하고 대회 준비를 잘했다면 대회가 끝난 후에, 어, 제 실력은 더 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동안 제가 어떤 연습을 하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온라인 콘테스트가 지금은 이제 다 마감이 됐어요. 시월 십구일부터 접수를 받았는데, 어, 지금 이십이일이거든요. 근데 여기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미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원래 십구일 날 열 시부터 준비 땅 해갖고서는 이제 접수를 받았는데, 한 시간인가 두 시간 만에 다 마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선착순의 민족이잖아요. 그 빨리빨리의 민족이라서 저는 일바로, 예, 이미 접수를 마친 상태고요. 일단은 종목을 저는 어떤 걸 나갈 거냐면은 프로페셔널 부분에 French Style Coloring and Sculpture라고 하는 부분에 나갈 거고, 그리고 프리 부분에 프렌치 데뷔라고 하는 종목에 나갈 겁니다. 어, 저는 이 두 가지 종목에 다 나갈 거고, 온라인 콘테스트이기 때문에 줌으로, 예, 대회를 치른다고 해요. 그리고 모델이 없이, 예, 모델이, 그러니까 지금 이번 대회의 목적이 그잖아요. 다 같이 모이지 말자라는 목적이기 때문에 모델을 쓰지 않고, 예, 트레이닝 핸드라고 하는, 그러니까 인조손이죠. 인조손을 이용을 해서, 어, 시술을 하는 그런 대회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연습을 할 거예요. 이제 이거는 제가 사놓은 인조손들이에요. 앞으로 이 인조손들에다가 어, 연습을 하려고 이렇게 많이 사놨습니다. 거의 인조손들이 거의 대부분이 made in China예요. 그래갖고 우리나라에서는 하나에 뭐 육천 원, 칠천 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 일본에서는 조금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aliexpress의 다이아몬드 회원이잖아요. 그래갖고 알리에서 이제 비슷하게 생긴 거를 이제 발견을 했는데 가격이 많이 싸더라고요. 그래서 왕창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그 썸네일에 있는 그 제품 사진에 있는 제품하고 실제로 왔을 때의 제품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그러니까 어저께 배송이 온 인조손인데, 저는 요렇게 생긴 손을 산 게 아니라 원래는 이제 요렇게 생긴 손을 샀거든요. 요렇게 생기면서 손 색깔은 요런 손 색깔인 제품을 제가 주문을 했는데 요게 왔어요. <laughs> 이게 왔고, 그리고 원래 구부릴 수 있는 인조손이라고 해서 주문을 했는데 구부러지지가 않습니다. 예, 그냥 안에 뼈가 없는 타입이라서, 네, 아무튼 그렇고, 어, 시험을 볼 때 여기에다가 이제 팁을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뭐 프렌치로 컬러링도 하고, 그리고 프렌치로 sculpture도 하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French sculpture를 하면 이제 요런 느낌이 되겠죠. 근데 색깔이 전혀 사람 손 같지가 않잖아요. 이거는 이제 연습할 때 이 스마일 라인을 보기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한 건데, 어, 사실은 이제 내추럴 팁에다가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베이지의 컬러를 어, 발라서 이제 시험을 보는, 시험이 아니래. 아니지. 약간 대회를 치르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팁에다가 요런 베이지 컬러의 폴리시죠. 폴리시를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아, 이게 보면은 이 베이, 그러니까 지금 베이지 컬러를 여러 가지 컬러를 발라놨거든요. 발라놨는데 좀 진한 요 베이지가 약간 좀 진한 색깔의 손 있잖아요. 좀 이런 누리끼리한 손이라든가 요런 데는 또 맞았어요. 이런 식으로 좀 제법 잘 어울렸는데, 지금 이 손 같은 경우는 거의 백인의 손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새하얀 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붙이니까 또 어떤 느낌이 되냐면은 요런 색깔로 이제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이제 일본 선생님한테 수업을 받으면서 같이 수업을 받던 이제 일본의 네일리스트 분들하고 어떤 인조손이 좋은가, 어떤 이제 컬러를 발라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보 교환을 했는데, 이게 또 한계가, 그러니까 일본의 네일리스트들이니까 일본에서 구할 수 있는 컬러에 뭐 어디 브랜드에 뭐뭐뭐 컬러가 좋더라라는 식으로 이제 정보 교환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나는 못 사는 거야. 나는 못 사는 그런 컬러가 많아서 아무래도 이런 이제 컬러, 어, 인조손에 어울리는 팁, 컬러 이런 거는 아무래도 제가 혼자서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샵에 있는, 네, 이런 자연스러운 베이지나 핑크 색깔의 컬러들을 제가 이제 꺼내서, 네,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aliexpress에서 제가 인조손을 보고서는 막 싼 걸 마구잡이로 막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방금 또 배송이 또 왔어요. 이거 다 연습하느라고 다 써야 되는데 큰일 났다. 와, 많이 왔다. 이거 내가 지금 요렇게 생긴 인조손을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과연 이게 제대로 들어있을 것인가. 어제 도착한 거에서는 아까 저 이렇게 안 구부러지는 손 있잖아요. 그게 와갖고 굉장히 실망을 했는데 <gasps> 또 빨간색이 왔어. 아, 진짜. 아, 미치겠네. 좀 하얀색이 왔으면 좀 이렇게 그 좀 밝은 색깔 손이 와야지 예쁜데, 아, 또 이런 게 왔냐. 짜증나. 어쩔 수 없지 뭐. 연습해야 돼. 연습할 때는 뭐. 그러니까 아니 봐봐. 지금 내가 요런 색깔 손을 원했는데 색깔이 이렇게 시뻘건 게 왔다고요. 아무튼 내가 이런 거를 열 개를 샀어요. 다른 손을 또 열 개를 샀거든요. 느낌이 안 좋아. 나 또 실패한 것 같아. 어? 어? 구부러지는 손이야. 아, 다행이다. 아, 씨. 아니, 어저께도 알리에서 배송이 왔는데 어제 온 게 저거거든. 나는 분명히 손이 구부러지는 인조손을 샀어요, 알리에서. 그래갖고 어제 배송이 온 게 얘인데 얘는 안에 뼈가 안 들어있었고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그냥 이렇게 구부러뜨릴 수가 없는 인조손이라서 어제 스컵처 한번 해봤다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다행히도 이렇게 잘 구부러지는, 예, 얘가 왔습니다. 왜냐면은 얘가 일본에서 모 브랜드에서 판매를 할 때 한 이천 엔 가까이에 팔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쓰기가 편하대. 이천 엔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원 정도에 이 인조손을 판단 말이야. 이게 이제 요 세 손가락에 팁이 들어가는 게 똑같고 뭐 이래갖고 굉장히 쓰기가 편하다 이래갖고 소문이 나갖고 지금 뭐 거의 절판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하나에 이만 원이거든요. 근데 나 이거 하나에 한 이천 원 정도에 산 것 같아. 근데 지금 열 개 있잖아요. 아싸, 완전 난 득템했다. 이번에 성공, 이번에 쇼핑은 절반 정도 성공한 것 같아. 얘도 인조손일 거야. 내가 인조손만 왕창 샀거든, 최근에는.
한번 뜯어봅시다. 얘는 근데 뭐 이런 성이냐 얘는. 대박이야. 이거, 이거, 어, 이거 좀 징그러워. 이거는 뭐지? 느낌이 진짜 사람 손 같아. 실리콘, 실리콘인데, 근데 나와봐봐. 실리콘인데 막 부들부들하고 이 느낌이 진짜 사람 손을 그 이렇게 떠갖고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어우 징그러. 어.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살 때도 조금 망설여지긴 했는데, 왜냐면 내가 이제 인조손을 막 검색을 하는데 갑자기 진짜 사람 손 같은 인조손을 또 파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그때 어 이거 하고 클릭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성인 인증을 하라는 거야. 그래서 성인 인증을 왜, 왜 하지? 이랬는데 그 성인 인증을 한 순간 갑자기 이제 성인용품이 쫙 나오면서 리얼 스킨 막 이러면서 진짜 여자 손 같은 그러면서 성인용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모르던 세계구나. 정말 몰랐으면 좋았을 세계구나 이랬는데, 아, 진짜 이렇게 정말 너무 사람 손 같아갖고 끔찍한, 어, 손 차갑기도 해갖고 시체손 같아요. 어, 무서워 이거. 이거는 진짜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정말 무서워할 것 같아. 아무튼 얘는 좀 아껴두도록 하고. 아무튼 오늘 쇼핑 잘했다. 아, 만족스러워. 아주 만족스러워. 오늘 알리에서 또 인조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도착을 했는데, 아, 또 안 구부러지는 거야. 잘못 왔어. 배송이 또 잘못 왔어. 아씨. 하, 이건 컬러링 연습할 때나 써야겠다. 또 샀습니다. 인조손. 하하. 네, 물건을 확인을 해볼까? 구부러지는 게 왔죠. 아이고, 다행이다. 제대로 도착해서. 아무튼 이거를 또 제가 다 연습을 할 겁니다. 대박. 얘도 손이 빨간 게 올래나? 또 조금 더 하얀 것 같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아무튼 무사히 도착.
그동안 인조손 유목민이었다가 이제 일본의 네일리스트들이 또 기종을 바꿨다 그러더라고요. 네, 요런 손이 좋다 그래갖고 저도 이제 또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다행히 좀 국공인 게 Made in Korea예요. 그래서 저도 갑자기 변하게 됐지만 다행히 이제 한국산이라서 좀 수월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현재 삼십 개를 샀습니다. 어, 삼십 개 샀고, 그러면은 여태까지 제가 인조손을 한 백오십 개 정도를 구입을 한 것 같아요. 대회 준비하면서 이렇게 많이 인조손을 사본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본 것도 처음입니다. 화이팅 화이팅!